어, 이게 다이어트 간식이라고 할 정도인 제품들인데요. 저는 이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여태 성공을 했고요. 식욕이 폭발할 때 꼭 챙겨 먹었던 그런 간식들이에요. 광고 일절 없고 재구매 거의 한 열 번 이상 한 그런 찐템이에요.
징가.
안녕하세요. 징가 다이어트입니다. 오늘은 다이어트 하면서 먹어도 되는 간식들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. 다이어트 하면서 정말 힘들 때가 식욕이 폭발하고 입이 터질 때인데요. 입 터짐을 방지하고 폭식을 방지해주는 간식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시작! 첫 번째 제품인데요. 어, 이거는 그래놀라를 제가 진짜 수도 없이 먹어봤는데 그 중에 원탑! 재구매를 한 수십 번은 한 것 같아요. 이걸 가장 추천하는 이유는 과자 먹고 싶을 때, 그리고 뭔가를 계속 주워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그때 먹어주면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. 이거를 먹을 때 꿀팁! 이걸 받자마자 사정없이 이렇게 잘게 잘게 부숴주세요. 정말 크런치한 느낌? 이런 거 해야 되나? 진짜 과자 먹는 것처럼 되게 크런치하고 되게 맛있어요. 이거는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. 저는 그 중에서 이 두 가지를 정말 많이 즐겨 먹고 있어요. 하나는 코코아 바닐라, 그리고 하나는 코코넛 바나나. 제 one pick은 코코넛 바나나예요. 이거 제가 코코넛 칩을 안 좋아하는데도 호불호 없이 잘 먹을 수 있었어요. 그래서 꼭 드셔보세요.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크초콜릿이랑 견과류예요. 린트 다크초콜릿이고요. 어, 얘는 정말 깔끔하고 맛있어요. 다만 아쉬운 점은 가격이 조금 비싸다는 점. 저는 되게 쟁여두고 먹고 있는데요. 쿠팡 마켓컬리 쉽게 구매할 수 있어서 편했어요. 어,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금 더 저렴한 버전도 있는데 노브랜드 다크초콜릿 칠십 퍼센트도 정말 많이 추천드려요. 그건 약간 크리미한데 조금 더 달달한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견과류. 견과류는 이 다크초콜릿이랑 굉장히 저는 조합이 좋았거든요. 다크초콜릿은 조금 달달하고 깔끔한데 고소한 맛까지 추가되니까 밥 먹고 커피랑 이렇게 두 제품을 먹어주면 저녁 때까지 입터짐을 방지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초콜릿을 못 끊는 분들이라면 다크초콜릿으로 대체해보는 걸 추천드릴게요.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거트예요. 다이어트를 많이 하신 분들이라면 요거트를 굉장히 많이 드시잖아요. 그 중에서도 저는 파의 무지방 요거트랑 룩트의 thick 버전을 가장 많이 먹었고요. 여기에 꿀 조합템은 꿀이랑 아 <laughs> 꿀 조합템 꿀이랑 그리고 그래놀라를 섞어서 양은 한 반 정도 식후에 먹었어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래놀라 이렇게 세 개를 같이 먹어주면은 식욕이 폭발할 때 꼭 챙겨 먹었던 그런 간식들이에요. 다음은 바나나인데요. 다이어트 시작할 때부터 여태까지 가장 많이 먹었던 과일 중 하나가 바나나예요. 왜냐면 제가 아이스크림 정말 많이 달고 살았는데 바나나를 얼려두고 블루베리랑 같이 먹어주면은 밤에 아이스크림 생각날 때 먹어도 살도 덜 찌고 충족이 되더라고요. 다음은 어, 이게 다이어트 간식이라고 할 정도인 제품들인데요. 이전에 추천했던 그런 제품들이 양 조절이 가능해졌다 하신 분들만 추천드리는 거예요. 간식을 먹을 때에도 양도 되게 많이 중요하고 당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절하는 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예요. 이 제품은 델리큐브의 치즈케이크인데요. 저는 마켓컬리에서 구매를 했고요. 이거 외에도 설빙 큐브 치즈케이크, 이렇게 소분되어 있는 치즈케이크를 많이 먹어보면은 아, 이걸 먹어도 진짜 당은 충족되고 맛도 충족이 되지만 다음날에 살이 많이 안 찌는구나, 이렇게 뇌를 속여주는 거예요. 제가 치즈케이크 진짜 진짜 좋아했는데 저는 이 방법으로 아직까지 치즈케이크를 한 번도 끊지 않고 다이어트를 여태 성공을 했고요. 저처럼 치즈케이크 러버인 분들은 꼭 이렇게 도전해보세요. 그리고 두 번째, 마켓오의 브라우니인데요. 어, 여러 브라우니 제품들 많지만 제가 이걸 먹는 이유는 이렇게 소분이 되어 있어요. 어, 하나에 팔십 칼로리 정도로 나눠져 있는데 전 이거를 까서 반 정도나 아니면 전체 하나를 하루에 하나씩은 꼭 먹어줬던 것 같아요. 엄청 급한 감량기 아니고서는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맛을 충족을 시켜주면은 다이어트를 유지할 수 있는 제일 중요한 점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평생 우리가 이걸 안 먹고 살아갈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그런 맛을 충족을 시켜줌으로써 다이어트가 유지되도록, 그리고 오래 우리가 스스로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루틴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지인들한테 맨날 추천했던 다이어트 간식들 소개해보았는데요. 다이어트 할 때 진짜 힘든 게 간식 끊기, 그리고 당 음료 끊기 였는데 저는 콜라 같은 건 정말 뚝 끊고 여태까지 살아왔지만 디저트는 포기할 수 없었기에 이렇게 여러 방법들을 도전해서 여기까지 잘 왔는데요. 그러면서 제가 정말 찐으로 추천하는 거니까 꼭 드셔보셨으면 해요. 광고 일절 없고 다 제가 재구매 거의 한 열 번 이상 한 그런 찐템이에요. 다음에도 정말 좋은 제품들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!